네, 지금, 어, 됐는데요. 어, 와이파이가 꺼졌네요. 그래서 지금 할 수 없는 상황인데 아까 전에 찍었던 원두 추천, 원두 이제 초보자 분들은 원두 그거 원두 하실 때 엄청 바쁘거든요. 그러면은 저는 어, 되게 빨리빨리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손님을 놓지 않기 위해서는 지금 우리가 커피를 만들 때 쓰는 원두가 보시면 원두 오십 개, 구십구 개, 뭐 이백십 개 이렇게 사용을 하는데 오래 하면 원두가 많아서 문제인데 어, 초보분들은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사십오 초면 거의 일 분인데 사십오 개 하면은 음, 전 뭐 이것도 추천을 해드리고요. 이거 저는 아무래도 이게 좀 더 싸요. 브라질산 토스트가 좀 더 싸고 코스타리카 따라주 이거는 별로 한 시간에 삼백 개면 딱히 추천하고 드리, 추천하여 드리진 않고 싶고, 어, 좀 애들이 그렇게 딱 좋은 애가 없네요. 케냐 에이에이 얘도 그냥 괜찮은 것 같고, 일단 경험치를 많이 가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대한민국 제주 원두, 이거는 근데 티켓이 있으셔야 해요. 어, 티켓 있는지 보러 가볼게요. 여기서 보는 게 아닌가? 어쨌든 요 원두 보고 티켓을 뭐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와이파이가 없어서 의자 정리 중이 계속 뜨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거는 이제 데이터 엄청 많이 따라요. 그래서 밖에서 데이터로 하지 마시고 그냥 와이파이 집에 와서 하세요. <laughs> 이렇게 해서 원두를 추천해 드렸고요. 이제 상품에 대해서 좀 추천을 해 드리려고 해요. 일단 초보분들은 우유 거품기, 제빙기, 뭐 틴 전, 진열장, 지금 제 레벨이 이십오인데도 이걸 못 사거든요. 왜 그런지 확실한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어, 캐셔. 지금 캐셔도 놓을 수 있는 게 엄청 한정적이에요. 그래서 저도 지금 캐셔를 진짜 여러 군데 놓고 싶은데 한 군데밖에 못 놓거든요. 너무 한정적이고, 그래서 그리고 픽업 부스는 무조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요렇게 세 개. 새싹 캐셔, 여기 끝에 있는 거 보세요. 새싹 캐셔, 새싹 픽업 부스, 새싹 휴지통. 뭐 꼭 새싹이 아니어도 캐셔, 픽업 부스랑 휴지통은 필수로 있어야 돼요. 보시면 자리가 어, 여기 보면은 여기 보면은 이게 바로 캐셔. 이제 주문을 받고 그러니까 계산을 하는 곳이고요. 바로 여기가 바로 캐셔입니다. 캐셔 일을 할 수 있는 곳. 이렇게 여기가 바로 캐셔 일을 할 수 있는 곳이고요. 와이파이, 어? 와이파이가 다시 떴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다시 접속을 하고 어, 할인된 가격에 이거를 구매하실 수 있다고 해요. 지금 네 시간이 남았어요. 저는 빨리 이걸 하고 빨리 손님들이 먹을 걸 놔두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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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거리 영업 긴장하고 계신가요? 헐, 진짜. 헐, 왜 이렇게 답답해? 오, 됐다. 이런 식으로 길거리 영업을 하면 됩니다. 퀘스트 보상을 받으실 수 있어요. 바로 두리번거리는 손님 탭하기랑 꾸미기 점수 백사십 점 올리기, 이걸 하면 상을 줍니다. 두리, 두리번거리는 거는 손님이 많아야 할 수 있고요. 아까 하던 거 마저 해볼게요. 주방에 들어가서 여기 커피 메이커에 들어가 음, 네, 요거. 여기 보면 캐셔, 픽업부스, 새싹 휴지통은 원래 신입으로 가입을 해도 있으실 거예요. 한번 보러 가실까요? 제 친구들 중에 뭔가 제일 초보일 것 같은 친구 한 명을 고를게요. 보시면 이렇게 딱 하면 먼저 캐셔가 있어요. 캐셔, 픽업 부스, 그리고 휴지통. 다 새싹들로만 되어 있죠? 여기 보면 캐셔, 휴지통 요거는 들어가면 기본으로 줍니다. 근데 나는 이제 저같이 저도 이거 새싹 그냥 원래 기존, 기존 거 쓰는 것 같거든요? 아닌가? 어, 두리번거리는 친구를 찾아야 해요. 아직까지는 없기 때문에 다시 보고 올게요. 어, 어, 아. 여러분, 저도 새싹 처음에 받았던 캐셔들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바꿀까요, 말까요? 저는 그냥 괜찮은 것 같은데 되게 깔끔한 걸 줘요. 그쵸? 따로 바꾸진 않을게요. 요거 세 개는 무조건 필요하다는 점. 색깔도 고를 수 있는데 이거는 원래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심플한 게 많았, 많이 나와요. 휴지통도 철제로 나오고 캐셔, 픽업 부스 요렇게, 어, 되게 패키지로 나오는 게 많은데 키즈카페 캐셔 이거 놓으면 진짜 예쁠 것 같지 않아요? 요건데? 진짜 예쁘겠다. 근데 엄청 비싸요. 이게 새로운 패키지라 가지고 픽업 부스도 진짜 예쁘죠. 진짜 말로 설명할 수 없게 진짜 예쁜데 진짜 비싸요. 얘는 캐시로 사야 되고 얘는 삼십구만 원짜리예요. 와, 삼십구만 원? 대박. <gasps> 대박! 이거 진짜 예뻐. 여러분, 이거 진짜 사, 사, 사야 될 것 같은데? 어떡해. 나 이거 지금 봤어. <gasps> 여러분! 제가 보시면 지금 핑크예요. 이건 어쩔 수 없이 바꿀 겁니다. 아, 일단 배경이 분홍색인 거 있고, 아, 이게 제일 예쁘네. 아, 어떡해. 진짜 예쁘다. 진짜 예뻐. 샀습니다.
예, 샀다. <laughs> 지금 돈이 탕진되고 있는데 픽업 부스도 분홍색으로 바꿀게요. 진짜 이뻐. 예, 바꿨다. 바꿨다리 바꿨다. 쿵쿵따리 쿵쿵따. 이것도 핑크가 있는데 저는 이미 이렇게 빈티지하고 엄청 예쁜 게 있기 때문에 아직은 안 바꿀게요. 음, 또 이런 모던한 게 있는데 저는 좀 더 귀엽고 이쁜 게 좋으니까. 그리고 요것도 음, 분홍색으로 좀 여리여리한 걸로 바꾸고 싶은데 여리여리한 게 이거밖에 없어요. 진짜 비싸. 그래서 어머, 두리번거리는 손님 탭했고요. 여러분 진짜 바꾸길 잘한 것 같아. 예쁘지 않나요? 되게 예쁘죠 이거. 진짜 예쁜 것 같아. 보관함에 넣고 비울게요. 아, 다 비워지면 두리번거리는 사람이 없네. 여덟 개 남았대요. 버리기 아까우니까 좀 더 놔둡시다. 완전히 핑크로 꾸며버릴 거야. <laughs> 좀 상점에 돌아다니면서 이제 다음 화에서는 상점에 돌아다니면서 핑크 컬렉션 찾기를 해볼 거예요. 오늘은 원두 추천이랑 어, 캐셔, 그리고 초보가 됐을 때 캐셔, 휴지통, 그리고 픽업 부스 필요한 거랑 오늘 픽업 부스랑 캐셔를 구매해 보았어요. 어떤가요? 예쁘죠? 그럼 이상 오늘의 카페 사장 일 마치도, 마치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